아무도 없제?
훈발럼.
뭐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놀래냐? 너 뭐 죄졌냐?
이 새끼 또 뭔 짓거리 했구만. 얼른 얘기해라. 아구창 찢어불기 전에.
아따, 그것이 쪼까 말하기가 거시기 해본디.
뭐래 병신아, 꼬치 잘라본다잉. 우리 사이에 비밀이 어딨어. 우리 떡잎 강도단 규칙 제1장, 동료가 힘들 때 라이브에 딱밤을 때려본다.
이리 와 이 새끼야. 딱밤 한 대 맞게.
뭔 개소리야. 그딴 규칙이 언제부터 있었는디?
지금부터 금께 빨리 얘기하라고야.
아따, 알았어. 그게 뭔 일이 있었냐면은 나가 친구한테 여자 소개를 받았거든. 그래갖고 엊그저께 데이트를 했는디, 아니 아까 성격도 밝고 사람이 괜찮더라고. 그래갖고 나도 호감이 생겨갖고 애프터를 신청했지. 그래갖고 또 만나고 얘기를 했는디.
아따 씨벌 깝깝해 뒤지겠네. 얼른 결론만 말해야. 그래갖고 잤냐?
응? 응. 야, 이 새끼야, 너는 대가리에 든 게 자는 거밖에 없냐?
아따 사람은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잖아.
그러면 뭔디?
아니 걔가 자기는 노콘이면 안 한다 그래갖고 지금 살아가는 중이야.
뭐야, 별거 아니구만. 뭐 그런 거 갖고 염병을 떨고 있냐? 난 또 뭐 사람 죽여버렸다고.
초박형으로 살아잉. 그것이 제일로 좋은 게.
근데 그것도 사이즈 보고 사야 된다잉. 맹구는 너무 커갖고 안 맞더라고.
뭐야 유리, 니가 그걸 어떻게 아냐? 니 설마.
왜 씨발 안됨?